혁신당 대변인 김보협입니다. 용산 대통령실 하는 짓이 참 좀스럽다라는 제목으로 논평하겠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을 보좌하는 용산 대통령실 대외협력 비서관이 경향신문에 유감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. 지난 오월 칠일 윤 대통령 취임 이 주년 관련 기사에 들어간 윤 대통령의 이미지 중 머리와 턱 일부가 잘린 데 대한 유감 표명이었다고 합니다. 용산 대통령실 하는 짓이 참 좀스럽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어떻게 우리 대통령님 용안에 손을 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일까요? 앞으로 윤 대통령의 실-, 신체 일부를 부각시키는 방식의 캐리커처나 만평에도 모두 유감 전화를 할 겁니까? 대통령실 비서관이 아무리 점잖게 유감을 표명했어도 전화를 받은 언론인들은 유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. 협박까지는 아니어도 압박으로 느꼈을 것입니다. 경향신문에 실린 윤 대통령의 이미지는 인쇄 매체들에서 흔히 발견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. 윤 대통령을 폄훼하기 위해 의도를 가지고 편집한 것이 아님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국정 운영을 위해 대외의 협력을 구할 일이 많은 비서관이 사실상 항의 전화를 하다니요. 그렇게 할 일이 없나요? 혹시 윤 대통령이나 김건희 여사가 지시한 겁니까? 여러 언론에 유감 전화를 하고 싶은 쪽은 조국 혁신당입니다. 조국 대표는 어제 서울 종로구 조계사에서 열린 부처님 오신 날 봉축 법요식에 참석했다가 윤 대통령을 만났습니다. 두 분이 악수를 나눈 사진들에 온통 윤 대통령의 묘한 표정과 조국 대표의 뒤통수만 담겼습니다. 좀 섭섭하기는 합니다. 하지만 대통령실 사진기자들이 현장 취재를 했을 것이고 대통령 중심으로 취재하는 것이 관행임을 알기에 저희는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. 조국혁신당이 충고합니다. 윤석열 대통령 참모들이 윤 대통령의 이미지를 좋게 만들고 싶다면 용산 대통령실 바깥으로 나와 여러 시민들을 만나고 날 것 그대로의 민심을 전해서 국정기조를 바꾸시라, 이렇게 조언을 드리는 게 나을 겁니다. 앞으로 언론사에 유감 전화를 하고 싶더라도 꼭 참으시길 권합니다.